덴마크에서 무너진 여왕이 프랑스에서 다시 칼을 빼들었다. 2025년 10월 세숑세비녜 체육관은 단순한 배드민턴 대회장이 아니었다. 세계 3위 야마구치 아카네와 중국의 천위페이, 그리고 한국의 절대 강자 안세영. 세 여제가 얽힌 운명은 팬들을 전율케 했고 경기장 공기조차 숨막힐 듯 팽팽했다. 단순한 승부가 아니라 누가 시대를 지배할 것인가라는 질문이 코트 위에서 던져지고 있었다. 2025년 가을 프랑스 세숑세비녜. 조용한 도시를 뒤흔든 건 단순한 배드민턴 경기가 아니었다. 여자들의 전쟁이라 불리는 안세영 야마구치 천위페이 삼각구도가 다시 불을 뿜고 있었기 때문이다. 덴마크 오픈에서 한국의 안세영이 극적인 승리로 천하를 뒤집었다면 프랑스 오픈은 또 다른 무대였다. 팬들은 숨을 죽였고 현지 언론은 세계 여자 단식의 권력 지형이 바뀌고 있다고 요란하게 써댔다. 야마구치, 덴마크의 상처를 프랑스에서 지워내다. 21일 열린 여자 단식 32강. 일본의 간판스타 야마구치 아카네는 중국의 한첸시를 상대로 단 31분 만에 경기를 끝냈다. 5월 5일 접전에서 연속 7득점을 몰아치며 12대 5로 달아난 순간 경기장은 이미 기울었다. 첫 세트는 압도적이었다. 한첸시는 속수무책이었고 야마구치는 흔들림 없이 21대 13으로 세트를 가져왔다. 두 번째 세트에서는 잠시 위기가 찾아왔다. 5대 8로 뒤처졌던 야마구치는 특유의 끈질긴 수비와 순간 집중력으로 점수를 좁혀나갔다. 15대 17로 뒤진 순간 연속 6득점. 야마구치는 한 발짝 더 빨랐다. 2-1에 1-7 승부는 끝났다. 순간 스피드와 코트 장악력에서 완전히 차이가 났다. 현지 해설자가 내뱉은 평은 단순했다. 그러나 그 단순함 속에 진실이 담겨 있었다. 덴마크 오픈 4강에서 안세영에게 무릎 꿇었던 기억은 이제 더 이상 그녀의 어깨를 짓누르지 않았다. 천위페이, 기권승으로 체력 세이브. 같은 날 또 다른 숙적 천위페이는 태국의 부사나 농밤 풍판을 맞이했다. 한 세트 21대 9 완승에 이어 두 세트 초반 1-0에 0까지 몰아붙이자 상대는 결국 기권을 선언했다. 그러나 경기는 싱겁게 끝났다. 경기 시간은 채 30분도 되지 않았다. 스코어는 2대0. 덴마크 오픈에서 충격의 16강 탈락을 당했던 천위페이는 프랑스에서는 반드시 다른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벼르고 있었다. 중국 매체들조차 그녀의 부진을 몽유병에 걸린 듯 했다고 비난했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게다가 기권승 덕분에 체력까지 아낄 수 있었다.
경기력과 집중력 모두 살아났다. 안세영의 길목을 지켜라. 불붙는 삼각구도 문제는 이제부터다. 16강을 무사히 통과할 경우 야마구치는 8강에서 천위페이와 만날 가능성이 높다. 배드민턴 팬들에게는 이미 익숙한 그림이다. 두 선수의 상대 전적은 22승 13패로 야마구치가 크게 앞선다. 가장 최근 맞대결이었던 2025 세계 개인선수권 결승에서도 야마구치가 천위페이를 꺾고 우승을 차지했다. 천위페이는 덴마크 오픈에서 무기력했지만 한 번 무너진 용은 더 강하게 일어난다는 말이 있다. 그러나 변수가 있다. 전문가들은 이번 8강 대결을 두고 야마구치가 통계상 우세하지만 부활을 노리는 천위페이가 의외의 승부를 낼 수 있다고 전망했다. 무엇보다 두 사람의 승자는 4강에서 안세영과 맞붙을 가능성이 높다. 결국 이번 프랑스 오픈은 또 한 번 3대장 라이벌전의 향연으로 귀결될 운명인 셈이다. 한국 BWF 해설 강모 교수 야마구치의 강점은 단단한 수비와 위기에서의 집중력입니다. 오늘 경기에서도 15대 17에서 연속 득점을 뽑아낸 장면은 그녀의 진짜 힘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체력 소모가 누적될 경우 천위페이 같은 파워형 선수에게 약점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일본 스포츠 전문 기자 다카시 야마구치와 안세영의 전적은 15승 15패로 동률입니다. 일본 내에서는 이미 세영 킬러라는 이미지가 굳어졌습니다. 하지만 최근 흐름은 안세영이 더 좋습니다. 덴마크 오픈의 승리는 상징적이었죠. 중국 배드민턴 전설 장닝 천위페이는 덴마크에서 최악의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중국 선수들은 국제대회에서 비난받을수록 강해집니다. 이번 프랑스 오픈에서 천위페이가 야마구치를 꺾는다면 안세영과의 4강전은 불꽃 튀는 전쟁이 될 것입니다. 경기가 끝난 직후 한국 팬들은 제발 프랑스에서 세영이의 리벤지 드라마 완성 가자 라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SNS는 폭발했다. 일본 팬들은 야마구치가 진짜 주인공이다. 덴마크의 패배는 우연일 뿐이라는 메시지를 쏟아냈다. 중국 팬들은 천위페이가 반드시 자존심을 회복할 것이라며 결의를 다졌다. 유럽 현지 팬들 사이에서는 아시아 3강의 격돌이 마치 챔피언스리그 준결승 같은 느낌이라는 말까지 나왔다. 경기장은 이미 글로벌 팬덤의 열기로 끓어오르고 있다. 이번 프랑스 오픈은 단순한 투어 대회가 아니다. 시즌 막바지 선수들의 체력과 멘탈이 극한으로 몰리는 시점이다. 야마구치는 덴마크의 패배를 완전히 지워낼 기회. 천위페이는 부진의 그림자를 걷어내야만 한다. 안세영은 두 숙적을 차례로 넘어설 수 있는가, 아니면 또 다른 반전이 기다리고 있는가. 특히 전문가들은 야마구치 천위페이의 8강전은 사실상 준결승 전초전이라고 강조한다. 승자가 안세영을 만나 결승으로 향하는 길목을 결정하기 때문이다.
덴마크에서 시작된 서막은 프랑스에서 2막을 맞이했다. 주인공은 여전히 안세영이지만 야마구치와 천위페이는 결코 조연이 아니다. 세 사람의 대결 구도는 이제 누가 우승하느냐보다 누가 더 치명적인 상처를 안기느냐에 초점이 맞춰지고 있다. 프랑스 오픈의 챔피언은 단순히 트로피를 드는 선수가 아니다. 세계 배드민턴 판도를 새로 그릴 인물이다. 현지 언론의 이 평가처럼 이번 대회는 단순한 승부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프랑스의 코트 위에서 다시 한번 여자들의 운명이 교차한다. 그리고 전 세계 팬들은 숨을 죽이며 그 순간을 기다린다. 솔직히 말해 이번 프랑스 오픈을 지켜보는 내 마음은 단순히 스포츠 팬의 그것을 넘어섰다. 안세영이 다시 코트에 서는 순간마다 가슴이 뛰었고 야마구치가 보여준 끈질긴 수비에는 감탄을 금치 못했다. 천위페이가 다시 일어서려는 눈빛 속에서는 선수로서의 자존심과 인간적인 고뇌가 동시에 느껴졌다. 경기가 끝나면 단순히 스코어만 남는다. 그러나 그 과정을 따라간 우리는 선수들의 눈빛, 땀방울, 흔들림 없는 의지까지 모두 기억한다. 그래서 이번 대회가 더 특별하다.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이 순간을 함께한 팬으로서 나는 이미 가슴 벅찬 여정을 경험하고 있다. 프랑스 현지와 아시아 전역의 팬들은 이미 눈빛이 달라졌다. 단순히 승패를 확인하기 위해 경기를 지켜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응원하는 스타가 어떤 드라마를 써내려갈지를 목격하고 싶어 한다. 한국 팬들은 이번에야말로 세영이가 세계 최강임을 증명할 무대라며 손에 땀을 쥐고 있고, 일본 팬들은 아카네가 다시 여왕으로 돌아올 차례라며 기대를 드러낸다. 중국 팬들 역시 천위페이가 자존심을 회복해야 한다. 그 순간을 함께하고 싶다라는 간절함을 쏟아낸다. 관중석의 함성, 온라인 채팅창의 빠른 댓글, SNS에 쏟아지는 응원 메시지까지 모든 것이 하나의 흐름처럼 모여 이번 프랑스 오픈을 팬덤의 축제로 만들고 있다. 세계 곳곳의 시선은 이제 단 하나의 질문에 집중된다. 누가 이 무대를 지배할 것인가? 프랑스 오픈은 단순한 월드 투어가 아니다. 덴마크의 패배, 중국의 굴욕, 한국의 반격. 모든 스토리가 이 코트 위에서 교차한다. 안세영, 야마구치, 천위페이. 누가 웃든 세계 배드민턴의 판도는 반드시 바뀐다. 이번 대회의 모든 순간은 기록으로 남겠지만 승자는 역사가 되고 패자는 교훈이 된다.